퍼링이들 안녕, 진주입니다. 어, 오늘은 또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는 패션 콘텐츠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좀 지금같이 더운 여름에 많이 관심이 갈 것 같은 여름 슈즈 하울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여름 슈즈 하면은 가성비를 좀 따지게 되는 편이라서 좀 데일리 하면서도 어, 디자인이나 색감도 예쁘고 또 퀄리티까지 괜찮은 그런 아이템들로 오늘 슈즈 하울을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제이빈의 스웨이드 리본 플랫 민트 컬러입니다. 짠! 그동안 저를 좀 쭉 봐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좀 키가 있는 편이잖아요. 백육십구이기 때문에 굽이 있는 제품보다는 이렇게 납작한 플랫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중에서 이제 봄, 여름에는 이런 화사한 색감이 들어가면 좀 더 그런 계절의 느낌을 많이 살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좋아하는 화사한 민트 색감의 컬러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근데 여기 되게 좋은 게 컬러가 무려 열 가지나 됩니다. 본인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는 선택지가 많기 때문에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게 스웨이드 같은 보들보들한 그런 소재로 되어 있는데 깔끔하게 신을 수가 있고 막 덥게 느껴지는 소재가 아니기 때문에 신었을 때는 되게 보드랍다라는 촉감을 느낄 수 있더라고요. 살짝 둥근 코로 되어 있고 여기 귀엽게 포인트로 리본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그냥 진짜 깔끔한 흰 티에 연청 입고 신어줘도 너무너무 예쁜 그런 룩으로 완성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전 이번에 요거 되게 좀 화사한 룩으로 연출을 해봤는데 이제 컬러감 있는 셔츠, 반팔 셔츠에다가 데님 스커트 진청으로 입고 양말 신고 요 플랫까지 신으니까 완전 인간 여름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화사한 색감의 슈즈를 매치할 때는 좀 전체적인 느낌을 파스텔 느낌으로 같이 매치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플랫 슈즈를 찾으셨던 분들 중에서도 이런 스웨이드 소재를 좀 선호하시고 이제 컬러의 선택지도 다양하니까 그중에서 골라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이빈의 말랑 리본 플랫 슈즈 블루 컬러입니다. 이거는 예전에 제가 어, 패션 하울로 잠깐 소개를 해드렸었던 제품인데 여전히 너무 잘 신고 있어서 이렇게 슈즈 하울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게 됐어요. 약간 좀 스웨이드 느낌이었다면 요거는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그 합성 피혁으로 되어 있는 그런 소재고, 그리고 여기는 뒤꿈치가 닿는 부분에 cushioning이 느껴지는 어, 제품이라서 되게 편하게 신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스웨이드 느낌이랑은 조금 다르게 좀 데일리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슈즈인데 비교를 살짝 해보자면 요거는 좀 더 둥근 코잖아요. 요거는 좀 더 쉐입이 살짝 스퀘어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코가 둥근 코인지 살짝 스퀘어인지 이렇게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건 좀 더 귀여운 느낌, 그리고 요거는 조금 더 깔끔한 느낌으로 신기가 좋더라고요. 저는 둘 다 좋았던 게 신었을 때 발이 정말 예쁘게 보이기 때문에 둘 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둘 다 소장해서 너무너무 잘 신고 있고 특히나 저는 좀 색감을 중요시하는 사람으로서 이 제품들이 다 색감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저는 진짜 만족하면서 신고 있는 제품들이랍니다. 다음은 제이빈의 T-strap 메리제인입니다. 요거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T자로 스트랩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플랫 슈즈와는 다르게 요거는 메리제인 디자인이에요. 제가 이제 낮은 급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플랫한 그냥 기본형 디자인이 되게 많아가지고 이런 디자인은 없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색감도 되게 깔끔한 브라운이어서 어디든 매치하기도 되게 쉬우면서 이런 쉐입도 뭐 스커트나 바지 어디든 좀 잘 어울려가지고 좀 휘뚜루마뚜루 매치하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스트랩이 있다 보니까 보통 이렇게 버클이 있는 디자인은 어, 신고 벗기가 불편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이 버클 안쪽으로 고무 밴딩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제 신고 벗기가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런 버클을 풀 필요가 없고 그냥 살짝 당겨서 신어주시면 되기 때문에 되게 신고 벗기에도 편했던 제품이고요. 다만 요거는 제가 이제 매장에서 신어봤을 때 어, 사이즈가 한 사이즈 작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거는 이백사십오 밀리미터로 신고 있기 때문에 본인 신고 있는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를 up해서 주문을 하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살짝 이렇게 크랙 텍스처가 좀 있어가지고 좀 빈티지스러운 느낌도 나면서 너무 막 반짝반짝한 그런 느낌보다는 내추럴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데일리하게 신어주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이 뒷부분에 cushioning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 아까 거보다 더 폭신한 느낌이거든요. 되게 신을 때 편하게 신을 수가 있어서 사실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신발들은 대부분 어 그냥 착화감이 괜찮은 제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막 불편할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새 신발이다 보니까 신었을 때 이제 사람의 발 모양에 따라서 뭔가 어딘가는 좀 더 꽉 낄 수도 있고 그런 부분 상처가 날 수도 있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신고 걸어 다니면서 느끼는 그 피로감 자체가 정말 이상한 제품들은 제가 절대 안 가져왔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사뿐과 보타의 콜라보 중 하나인 아밀라 스타일 패키지를 가지고 왔어요. 사뿐이 이번에 처음으로 프리미엄 양말 브랜드인 보타라는 브랜드와 같이 콜라보를 해서 나온 제품인데 이 슈즈랑 같이 이제 양말이 세 가지가 이제 패키지로 해서 나온 제품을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슈즈나 양말이나 뭐 컬러나 디자인이 정말 다양해서 고를 수 있는 선택의 폭이 되게 많고, 그중에서도 저는 살짝 이런 블루 느낌이 들어간 베이지 컬러의 조합의 그런 슈즈를 골라봤거든요. 전 이 아밀라 디자인의 그 데일리 양말을 선택을 했는데 최근에 보여드렸던 그 온앤온 룩북에서도 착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되게 화사하고 발랄하게 연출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전체적인 컬러가 베이지 컬러에 이렇게 포인트로 블루 컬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으면서도 데일리로 신기가 좋아가지고 그런 좀 상큼하면서도 데일리로 신기 좋은 그런 제품을 찾으셨던 분들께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게 소재가 좀 벨벳 같은 어, 그런 느낌의 소재인데 제가 신어보니까 이게 신었을 때 발 부분이 조금 당겨지면서 어, 살짝 이렇게 눌리는 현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그렇게 막 예민한 부분은 아니었는데 이런 부분이 좀 별로다 하시는 분들은 좀 생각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거 고를 때 보라색도 되게 고민하고 비슷한 것 중에서 더 밝은 색의 브라운? 그것도 있었는데 그게 실제로 보니까 그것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지난번에 매장 지나가다가 싹 봤는데 그것도 예뻐가지고 살짝 마음이 흔들렸었던. 어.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데일리하면서도 어, 발랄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슈즈를 찾으셨던 분들께 너무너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사뿐의 르마니 리본 플랫 슈즈 화이트 컬러입니다. 이것도 딱 보자마자 아, 이건 무조건 사야겠다 하고 바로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요. 처음에는 그 블랙 컬러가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홀린 듯이 눌렀다가 어, 블랙이랑 화이트 중에서 엄청 고민을 했던 제품이에요. 그중에서 저는 아무래도 좀 여름에 좀 데일리하게 더 자주 신을 건 화이트인 것 같아서 이걸 선택했는데 블랙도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예뻐서 좀 하객 룩으로 활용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디자인 자체가 또 심플하고 좀 기본 디자인이잖아요. 근데 이게 소재가 트위드 원단을 입혀가지고 좀 우아하면서도 클래식한 느낌을 주는 디자인이더라고요. 특히나 저처럼 좀 깔끔하면서도 트위드 원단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더욱더 좋아하실 것 같은데 되게 퀄리티도 좋으면서 착화감도 편해서 저는 신어보고 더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이게 화이트 컬러인데 이 트위드 소재 사이사이에 금박 느낌으로 이제 컬러 배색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반짝반짝하면서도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작은 디테일들이 어, 퀄리티 있게 들어가서 더 만족스러웠어요. 사실 트위드 하면은 예전에는 조금 어렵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뭐 자켓은 물론이고 이렇게 슈즈에 트위드가 들어간다고 하면은 되게 깔끔하고 정장처럼 입어야 될 것 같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뭐 여기다가 통이 넓은 연청을 입어도 예쁘고 정말 오히려 좀 소재가 많이 다른 느낌이랑 매치를 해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그래서 뭐 원피스는 물론이고 연청, 미니스커트, 뭐 통이 살짝 넓더라도 그런 데님류랑 매치하면 되게 잘 어울릴 만한 신발인 것 같고요. 아니면 진짜 고급스러운 룩에 매치를 해도 너무너무 예쁘기 때문에 요거는 저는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베리유의 펜코 로퍼 옐로우 컬러입니다. 이건 베이직한 디자인에 좀 데일리로 즐겨 신기 좋은 로퍼인데요. 이렇게 살짝 각이 진 스퀘어 앞코가 되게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이것도 제가 어 예전부터 신다가 여전히 너무 잘 신고 있어서 오늘도 가지고 온 제품인데요. 저는 이렇게 옐로우 컬러로 좀 포인트를 주려고 구매를 했었는데 이게 화이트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휘뚜루마뚜루 정말 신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개인적으로 저는 막 슬랙스에 멋스럽게 딱 신기 좋은 그런 로퍼인 것 같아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이게 디자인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 뒤쪽에 뒤꿈치 부분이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이거 이백사십으로 신고 있는데 되게 편하게 신기 좋더라고요. 여기가 그렇다고 막 꽉 조여지는 느낌이 아니라서 신었을 때도 되게 여기 부분도 부드러운 편이고 여기 안쪽으로도 밴딩이 어, 들어가 있어서 신을 때도 여기를 살짝 눌려주기 때문에 좀 발을 편안하게 감싸주는 그런 느낌의 착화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뒤쪽에 이렇게 폭신하게 cushioning이 들어가 있고요. 신었을 때 발도 저는 아프지 않았어가지고 어, 전체적인 그런 만족감이 되게 컸던 슈즈예요. 저는 이제 굽을 별로 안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가끔 굽이 있는 걸 신고 싶다 할 때 신는 정도가 요 정도인데 이게 아마 삼 점 오 센티미터였나? 어, 발에 피로감이 많이 오지 않는 그 정도의 좀 적당한 굽 높이라서 키가 좀 있으신 저 같은 분들도 신기가 되게 편한 그런 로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직장인분들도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직장인분들께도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베리유의 마레트 슈즈 블랙 컬러입니다. 요거는 진짜 딱 데일리하게 즐겨 신기가 너무 좋은 그런 샌들이거든요. 납작한데 굽이 이것도 뒤에 살짝 있어요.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너무 납작한 신발보다는 이렇게 살짝 굽이 아주 살짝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키가 커지는 느낌은 또 아니라서 이 정도는 괜찮더라고요. 특히 여름에는 이런 샌들, 좀 기본이면서도 막 훅훅 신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샌들 하나가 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좀 가성비가 좋은 샌들을 찾다가 구매를 해봤는데 여기에 이제 스트랩이 있는데 이 굵기가 되게 얇고 발등을 많이 가리는 디자인이 아니어서 제가 이걸 골라봤거든요. 이게 제가 이백사십으로 구매를 했는데 요거는 신어봤을 때 살짝 제 발에는 여유가 있어서 하나 삼십오로 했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그래도 이백사십도 그냥 여유 있게 신을 수 있는 정도여가지고 그냥 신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데일리로 신기 좋은 그런 플랫한 샌들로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베이스바비의 메이디 뮬 슬리퍼 핑크 컬러입니다. 짠!
요것도 너무 예쁘죠? 요거는 이제 뮬 슬리퍼예요. 뒤에 잡아주는 게 없고 어, 이렇게 굽이 살짝 있는 그런 느낌인데 요거는 굽이 삼 점 오 센티미터로 나와 있고요. 디테일이 이렇게 살짝 꼬임 디테일이 들어가서 좀 리본 같은 느낌을 주는 디자인인데요. 색감이 이런 핑크가 살짝 라일락 핑크 같은 여쿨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만한 그런 컬러감이어서 저 같은 여쿨라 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은 색감이고 좀 세련된 느낌이면서도 상큼해가지고 제가 최근에 온앤온 룩북에서도 착용을 했었는데 그 첫 번째 착장에서 이 연청 팬츠랑 매치를 하니까 그 꾸안꾸 느낌을 너무 잘 살려줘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랍니다. 요게 막 너무 매끈하고 반짝반짝한 소재였다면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살짝 주름 느낌이 들어가면서도 좀 내추럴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더 이제 자주 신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더해줘서 더 좋더라고요. 이게 매치를 할 때 어떤 느낌으로 매치하면 좀 좋을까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이게 진짜 그 데님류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뭐 데님 미니스커트라든지 뭐 롱스커트도 괜찮을 것 같고 어, 저처럼 연청 팬츠에다 매치했을 때 그 꾸안꾸 느낌을 너무 잘 살려주기 때문에 어, 저처럼 같이 매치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때 캡모자까지 썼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가장 예쁘다고 했던 one pick 착장이었기도 하기 때문에 이 슈즈는 포인트로 하나 정도 이제 마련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컴프렌치의 셀 슬리퍼 브라운 컬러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그 베이스바비 뮬 슬리퍼와는 다르게 이거는 납작한 굽이어가지고 좀 데일리하게 신기가 되게 좋은 슬리퍼거든요. 이 뒷부분에 잡아주는 게 없기 때문에 어, 외출하기가 일 초 컷으로 <laughs> 가능한 제품이라서 정말 막 신기가 좋은 그런 디자인이더라고요. 외출할 때 슬리퍼 잘못 신으면 되게 신경 안 쓴 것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되게 고급스럽게 이런 스트랩이나 어, 버클 디테일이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좀 신경 쓴 느낌을 주는 그런 디자인이더라고요. 그래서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제가 이렇게 슬립 원피스에다가 볼레로 가디건 입었잖아요. 지금 이 착장에다가 입어도 되게 편안한 느낌으로 완성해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저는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저 같은 룩에다가 이렇게 매치를 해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런 슬리퍼들은 여기 앞부분 있죠? 여기가 잘 안 잡아주면은 되게 불안해요. 여기 뒤에를 안 잡아주기 때문에 엄청 걸을 때 딱딱 소리 나면서 그런 <laughs> 소리를 내면서 걷게 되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을 되게 중요하게 보는데 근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거의 없어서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마지막으로 질바이 질스튜어트 슈즈를 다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템인데 그때 보여드리고 나서 지금까지도 너무 잘 신고 있고 이게 요즘 좀 유행하는 그런 트렌디한 어, 슈즈인데 여기 앞코 컬러와 여기 전체 컬러가 이제 대비되게 컬러가 들어가서 포인트를 주기 되게 좋으면서도 엄청 깔끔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저는 최근에 하객룩에도 매치했던 슈즈고 이게 쉐입도 되게 예뻐가지고 신었을 때 발이 되게 귀여우면서도 전혀 막 발이 커 보이거나 그런 느낌이 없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확실히 소재가 좋긴 하더라고요. cushioning도 다 들어가 있어서 편안하고 이거 신을 때 뭔가 발에 상처가 난다거나 그랬던 것도 전혀 없어가지고 되게 부드럽게 잘 신었던 제품이고 생각보다 이것도 그냥 캐주얼한 느낌의 매치해도 잘 어울려가지고 뭔가 어렵지 않게 매치하기가 좋았고요. 그리고 안쪽에도 되게 소재가 부드러워서 좋았는데 특히나 이거는 후기도 너무 좋아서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 참고로 이것도 사이즈가 좀 작게 나왔어요. 제가 이백사십을 신는데 이거 제가 이백사십오로 교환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발 사이즈를 하나 up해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올 여름에 정말 잘 신을 수 있는 정말 가성비가 좋은 열 가지 슈즈를 보여드렸는데요. 뭐 가격은 물론이고 디자인, 색감, 퀄리티, 디테일 등 정말 다 만족스러운 아이템들이 많아가지고 어떤 걸 고르셔도 만족스러우실 것 같은데 구매하시기 전에 좀 고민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같이 고민해드릴 테니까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오늘 영상도 우리 퍼링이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My perfect love. You were.